감사합니다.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또 허물어져야 될 것들을 또 허물어뜨리시고 또 쌓아 올려야 될 것들을 쌓아 올리게 하는 그 은혜와 풍성함을 이 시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사람 되게 하시고 또 마음과 생각이 오직 그리스도 예수로 채움받는 귀한 시간으로 삼아 주옵소서. 은혜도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게요, 다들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은데 어떤 그 신앙 가운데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그 신앙적인 종교적인 행위와 어떤 특징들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어떤 계명과 율법을 준수해야 되기 때문에 어, 교회 가운데서 예를 들어서 뭐 시간을 들여서 정해서 이제 예배에 나오고 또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은 가장 그 믿음 생활함에 있어서 이제 우리의 대부분의 시간은 신앙인의 시간은 뭐 예배하는 시간과 또 일상생활의 시간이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다 하나로 이어져 있고요. 어, 교회에서 예배하는 것도 예배고 우리의 삶도 넓은 의미 가운데 보면은 다 예배입니다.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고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예배자로서의 우리의 삶이 교회에서의 우리와 밖에서의 또 세상에 속해 있어서의 우리가 나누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디에 속해 있든지 간에 우리는 예배자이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사실 이제 그 구약에 보면은 아, 하나님이 구약에 있어서 여러 가지 계명과 율법을 많은 부분 말씀하시고 그 계명 때문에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이 더 힘들고 어렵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어, 구약뿐만 아니라 이 신약에서의 그 말씀과 윤리 기준이 상당히 강력합니다. 그러니까 말씀 보면은 구약의 말씀이 지키기 힘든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이 신약의 말씀이 훨씬 더 그 지키고 순종하고 나아가는 것이 힘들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부담스러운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또 부담스러우니까 오늘 본문 말씀 같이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좀 마음속에 좀 피부에 와 닿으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이? 쉽게 이야기하면은 공감대가 좀 형성되십니까? 대부분 이제 본문 말씀에 대해서 이 공감대를 형성하는 게 힘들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 땅에는 보이스피싱이 있네. 주님께서 그거 알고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이 세상이요, 변수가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그대로 해서 그 자녀들에게 있는 그대로 가르친다라고 했을 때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있는 그대로 여러분이 자녀들을 양육할 때나 또 사회에 첫 발을 내딜 때나 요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삶을 살아가라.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믿음으로 좀 권면해 줄 수 있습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사람 말 함부로 믿으면 안 돼. 예? 그러다가 한순간에 훅 갈 수 있어. 예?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자체가, 성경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하지 않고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계속해서 그 말씀은 우리에게 선한 영향력으로 다가오게 되거든요. 근데 시대가 변했다라고 해서 아, 이거 뭐 옛날 얘기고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이 본문의 이런 말씀들이 좋은 말씀인 걸 알겠는데 이게 지금 우리가 사는 이 땅 가운데서 이게 통용될 수 있는 이야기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의구심을 갖고 또 의심도 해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이 말씀을 그래도 적용해 보려고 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 이걸 어떻게 적용하지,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거든요. 뭐 관심이 없으면 그냥 그런가 보다, 예수님 전에 뭐 이런 말씀 하셨구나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텐데, 그게 아니라 성경 말씀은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도 삶에 있어서의 기준과 또 어떤 그 원칙으로서 적용될 수 있는 그 은혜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그러니까 결국 그 본문의 말씀 자체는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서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본문 말씀 어떤 좀 괴리감으로 어, 우리와는 상관없는 것들로 비춰질 수 있어요. 하지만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정 가운데 은혜와 평강함으로 다가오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삼십팔 절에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 당시에 있어서의 뭐 불문율 같은 거, 받은 대로 돌려주는 거, 선한 거 받았으면 선한 거 돌려주고 악한 거 받았으면 악한 거 돌려주고, 이게 또 민주주의랑 연결되죠. 예? 공평한 거, 예? 공평함이 깨지면 안 되잖아요. 민주주의가 어떤 법을 중심으로 해서 내가 받았으면은 이 땅 가운데서 어떤 상거래를 하는 것도 다 마찬가지잖아요. 보고 듣고 이제 그 받고 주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주고받는 관계성도 어떻게 생각하면은 이게 민주주의와 연결돼 있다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땅의 원리, 삶의 원리 자체는 어, 주고받는 거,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했다는 걸 너희가 들었으나, 우리도 이것에 대해서 아주 그냥 익숙하잖아요. 예수님 당시에도 이와 같은 법은 통용됐습니다. 특히 이들은 명예를 중시하게 됩니다. 이 중동 지역에 있어서의 보게 되면 이제 그 특히 이제 이슬람 같은 데 보면은 이제 명예 살인, 그러니까 그 어떤 어떤 사람이 이제 다른 사람에게 해를 가했을 때에 물리적인 손상들보다도 가장 그 심한 게 뭐냐면 명예를 실추시키는 행동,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였었는데요. 이 사회 가운데서 오늘 삼십팔 절에는 그 당시에 세상적으로 통용되는 가치가 이와 같았었는데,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통용되는 가치와는 전혀 반대되는 말씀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삼십구 절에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는 이 말 때문에 수많은 신앙인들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수많은 신앙인들이 또 고민하고 갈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악하고 선하고 악한 것의 기준이 이제 말씀에 있겠지만은 대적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또 심지어는 단순히 대적하지 않는 것을 떠나서 누구든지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뺨을 맞는다라는 것은 이 수치의 상징이거든요. 정말 수치스러운 거예요. 다른 데 맞는 것도 이제 뭐 맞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이 뺨을 맞는다라는 것이 지금 현대 사회 가운데서도 하지 말아야 될 아주 금기되는 것인데, 오늘 고대 근동 또 예수님 당시의 사회 가운데서는 뺨을 맞는다라는 것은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정말 심각한 이 명예를 심각하게 실추시킬 수밖에 없는, 단순히 어디서 그냥 뺨 맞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뺨을 맞는다라는 것, 뺨을 때린다라는 것은요, 심각하게 그 사람의 명예를 실추시키고, 또 명예가 실추됐다는 것은 그 마음속에 있어서의 그 심각한 손상을, 어, 일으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거든요. 그랬을 때에 한쪽 뺨을 맞으면은 같이 때리는 것이 이 당시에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인데, 하지만은 왼편도 돌려대면, 한 뺨 맞았는데 한 편 돌려대는 사람은 누굽니까? 네, 바보거나 아니면 주님 말씀에 신실한 사람이거나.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선하고 신실하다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 비춰보기에는 정말 바보처럼 보이는 것이 이 신앙의 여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 생활함에 있어서 우리는 다 생각이 있고 나름대로의 관점이 있고 내가 추구하는 바가 있는데, 말씀대로 살아간다라는 것 자체는 조금 이 바보처럼 보여지는 것. 제가 가끔 이제 이한영 목사님 말씀드리잖아요. 이한영 목사님이 이제 학교 다닐 때는 상당히 좀 이렇게 아, 빠릿한 사람이었거든요. 어, 어쨌든 이 경계가 좀 분명하고, 어, 상당히 이제 그, 뭐라고 할까요? 어쨌든 앞선 감각과 사고의 소유자, 뭐 이런 그런 이미지였어요.
그런데 이제 목회를 시작하고 좀 지나면서 성령 사역을 하고 또 은혜 가운데 나아가면서 어 이제 제가 좀 가끔 말씀드리지만 사람이 좀 바보가 됐다. 예? 이 뭔가 좀 세상 이치와는 상관없고 얘기하다 보면은 야, 저 좀 뜬금없다. 왜 저렇게 이제 행동하지? 이렇게 하다가 제가 순간적으로는 야, 이거 나도 바보 되기 전에 이거 관계를 끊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심각하게 제가 고민한 적이 있었어요. 왜 사람이 저렇게 될까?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면요, 이 시대 가운데서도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사람, 아, 왜 저러지? 세상, 왜냐하면 세상 가치관에 이거 비춰봤을 때는 뭔가 부족한 것으로 보, 보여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쪽 뺨을 맞았을 때 한쪽 뺨도 치라는 거, 명예에 대해서 그 손, 손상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이 마음속에 있는 부분 자체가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는 방법, 내 마음에 어려움이 있지만은 또 바보처럼 비춰지고 들려짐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아니하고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죠? 주님의 말씀대로 움직이고 반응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오른편을 치고도 왼편도 돌려대며 성경 말씀 있는 그대로 우리가 자녀들을 주님의 말씀과 또 은혜로 양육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알고는 있는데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과 가치관대로 좀 양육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 자체에 대해서, 그러니까 결국요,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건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라는 거. 세상 사람들은 좀 바보처럼 여기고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좀 모양새가 빠져 보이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또 하나의 어려움으로 다가온다라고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마음 흔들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것, 결국 아버지께서 주인 되심에 대한 기대함과 소망함이 있을 때만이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함을 말씀드립니다. 사십 절 말씀 보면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속옷을 남의 속옷 왜 가져가죠? 남의 속옷 왜 가져갑니까? 아, 있어도 돼, 있어도 돼. 있어도 돼. 그냥. 돈을 빌렸는데 갚지를 못하는 거예요. 속옷이라는 것이 우리의 속옷이 개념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이제 속옷 입고 겉옷 입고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소매까지 걸치는 옷을 속옷으로서 이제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 속옷에 대해서 이제 돈을 갚지 못하니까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이게 이제 법적으로 이제 가압류가 들어온 거예요.
이러고자 했을 때에 어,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있는 것이 있으면 속옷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법정 싸움에 휘말리고자 하는 그런 위험한 순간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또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이 겉옷이라는 건요, 뭘 이야기하냐면은 이불이에요, 이불. 밤에 잘 때 이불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속옷 옷는 입는 옷 있고요. 또 겉옷 자체가 또 이불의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속옷과 겉옷에 대해서 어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법정 싸움이 있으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이렇게 고소고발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법정 다툼이 있으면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그만큼 사람들이 고소고발을 많이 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이 시대는 뭐 다른 뭐 사회는 모르겠지만 한국 사회를 생각하면은 다들 내 쪽으로 이렇게 뭔가 좀 마그마가 끓고 있어. 다들. 그래서 누가 건들기만 해라. 그래서 이 운전하다 보면 참 멀쩡한데도 이게 차와 연결돼서 운전하다 보면은 이 뭔가 이제 그 끓고 있는 마그마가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이게 딱 뚜껑이 열려서 용암이 분출한 듯한 이런 행동을 많이 할 때가 있잖아요. 그 왜 그럴까? 이 점점 더 사람들의 삶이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마음속에 화가 있고 또 여유가 없다 보니까 내 마음에 여유가 있으면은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이해하고 또 용납하고 이 관용할 수 있는 그 은혜가 분명하게 주어지는데, 그 마음속에 여유가 없다 보니까 참 여러 가지로 다른 사람들 향해서 관용하기보다는 문제가 있을 때에 누가 이제 버튼 눌러주기만을 이제 기다리는 사람처럼 한번 폭발하리라 이런 것들. 그러니까 울고 싶은데 이제 그 어, 누가 뺨 때려줄래나 요거 기다리는 사람처럼 이 어려움의 시기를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근데 그 가운데서 이 법정 싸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일 대일로 마주하기보다는 계속해서 이제 법정 싸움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고, 또 사람들에게 있어서의 분노와 다툼, 이런 그 이해하고 용납하는 것보다는 분노와 다툼의 모습이 계속해서 이어짐을 또 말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 사십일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게 하고. 로마 시대에는요, 그 로마 식민지 있었잖아요. 식민지 있다 보니까 오리를 가는 거. 그러니까 로마 군인들이 이제 그 이스라엘의 지리를 잘 모르니까 현지인한테 야, 이게 길 어딘지 모르겠는데 같이 좀 가서 알려줘 하면은 의무적으로 오리 정도는 동행을 해야 돼요. 그런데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라. 곱하기 이 해가지고 야, 그래도 오리 가자고 하면 십리는 가야 돼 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죠. 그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요, 이 당시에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서 주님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한 뼘 맞으면 한쪽도 돌려주고 속옷 가지고 나면 겉옷도 줘야 되고 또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도 가야 돼. 그 얘기를 들었을 때에 주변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했을까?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듣고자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
수긍한 사람 별로 없었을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이렇게 따라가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했던 사람 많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여유가 없는 시대이지만은 예수님 당시에는 훨씬 더 그랬습니다. 세금에 짓눌리는 거예요. 세금 때문에. 나라에 세금 내야 되고요. 또 로마에 세금을 내야 되고 또 종교와 관련된 세금을 내다 보니까 이 세금 때문에 정상적인 삶을 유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마음에 그 어려움이 있고 또 보게 되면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 지역 자체가 산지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 뭐 이렇게 올리브라든지 일부 작물 빼고는 농사도 많이 지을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들을 봤을 때 북쪽, 뭐 북이스라엘 쪽, 어 이제 갈릴리나 주변을 통해 보면 평지가 있었고 농사 지을 수 있는 부분들이 또 있었지만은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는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도 너무 힘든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예요. 당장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내가 갖고자 하는 거, 그러니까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고 가게 하고 오리를 가지고 하면 십리 가는 거. 어떻게 생각하면 이 법적인 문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거, 또 로마의 치하 가운데서 이렇게 눌리는 문제들이 일반 백성들 사이에서 많이 보편적으로 있게 되고요. 그 날마다 주어지는 문제, 우리에게 있어서 뭐 뺨 맞을 일도 별로 없고 속옷 뭐 달라고 하는 뭐 그런 일도 우리가 별로 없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듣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어떻게 생각하면 내일 이 시간, 다음 한 주간에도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이 실제적인 삶의 현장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그 많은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 말씀이 들려졌을 때에 둘 중에 하나입니다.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적용하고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 고민하면 어떻게 됩니까? 불편해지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고 살아가려고 하면 삶이 너무나도 불편해집니다. 힘들고 불편해지고. 그러니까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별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잊어버리면 신앙생활 하면서도 불편하고 어려울 것도 없어요. 근데 주님의 말씀과 명령 자체는요, 상당히, 상당히 구체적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사람들과의 만남과 관계성 가운데서 이런 일들을 해야 돼. 하지 말아야 돼. 이런 부분들을 뭐 이렇게 뜬구름 잡는 것처럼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실제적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 구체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금도 마찬가지죠. 그럼 이 시대 가운데서 이 보이스피싱이 난무하고 있고, 예? 카톡 한번 잘못 누르면은 그냥 은행 계좌가 고스란히 뭐 이렇게 털릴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 가운데서 이 주님의 말씀이 여전히 우리에게도 유효한가?
그 다음 세대 가운데서도 이와 같은 말씀이 계속해서 유효한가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만 합니다. 아, 말씀은 그러니까 그냥 착하게 살려고 하시나 보다. 그게 아니라 우리 또 순간순간 만나게 되는 성경에 나와 있는 이들, 예? 수신자들, 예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지금도 본문의 말씀이 들려졌을 때에 그대로 행하기보다는 지금도 오히려 이전보다는 훨씬 더 이 간극이 있잖아요. 말씀대로 지키고 살아감에 있어서 이대로 살아가게 되면은 많은 부분 이 손해가 날 수밖에 없죠. 내가 다른 사람들 향해서 선을 베풀고 또 낮아짐과 내려놓음 가운데 그들을 향해서 이해하고 용납하는 가운데 나아가주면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겉으로는 그냥 아, 저 사람 좀 착한 사람이야. 요즘엔 착하다라는 것은 뭐랑 이야기가 되죠? 무능력한 거랑 연결이 되잖아요. 착한 사람, 무능력하고 어리석한 사람, 이렇게 이제 연결될 수밖에 없는 이 시대 가운데서 이 말씀이 여전히 유효한가? 그리고 선을 베풀고자 했을 때 오히려 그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용하고자 하고, 나는 모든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을 베풀었는데 오히려 선을 베푼 나에게 나를 속이기 위해서 또 힘쓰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이 세대 가운데서 주님은요 모든 것 다 아셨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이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알고 오셨고요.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성인지에 대해서 다 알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것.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신앙생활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요 우리 시민권 자체가 하늘에 있다라는 것이고, 하늘의 법칙 자체는 이와 같이 주어진 것이고, 결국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는 이런 삶은요 하나님 나라의 합한 자로서의 삶이 어떤 삶인지, 천국 백성의 삶의 원리와 그들은 어떤 사람인지, 그러니까 천국이라고 하는 그곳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데 그곳에 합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오늘 본문 가운데 표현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의 원리가 땅에 적용돼 나아감에 있어서 땅의 사람들은 그것을 보기에 안타깝고 이 실제적으로 적용이 안 될 수밖에 없고 이상하고 어려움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믿는 자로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충만함과 그 법칙 가운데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데, 무엇을 하든지 간에 아버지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주시고 은혜로 함께 하시는 것, 이 땅 가운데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어려움이 있어요. 주님께서 다 아십니다. 오늘 본문대로 살아가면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떠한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주님 모르신 것이 아니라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들을 생각했을 때에 말씀대로 살아감을 통해서 결국에 이것은요 누군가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 내 삶에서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누군가에게 유익을 주는 삶. 그러니까 결국 자주 이제 말씀드리지만은 성경 말씀 가운데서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줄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없습니다.
우리가 그거 어떻게 합니까? 한두 번은 흉내는 낼 수 있어요. 이게 가능합니까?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은 잘해줄 수 있어요. 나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 그러니까 부모 죽인 원수도 아닌데 나에게 그냥 생각이 다르고 나에게 좀 조금의 불편함을 주었을 때에 그 불편함을 주는 그 사실이 계속해서 커지고 커지고 우리 내 안에서 우리 심령 가운데서 미움과 다툼과 원망을 계속 만들어내잖아요. 우리 심령 가운데 만들어내는 이 시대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 말씀대로 지키고 움직이는 거, 주님의 말씀 자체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이야기인가. 또 더 심한 얘기 말씀하고 계시죠. 사십삼 절에 보니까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세상에는요, 이웃을 사랑하지만 원수는 미워하라고 들었지만은 사십사 절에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원수를 사랑하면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들 위해서 기도해라. 원수 어떻게 사랑해요? 원수는 원수인데. 아니, 지금까지 막 신앙생활 하시면서 막 원수 사랑하려고 힘써본 적 좀 있으시겠죠? 예? 그래서 말씀 들리니까 좀 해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겠죠. 어떻게 좀 해봐가지고 아름답게 마무리하셨습니까? 하다 포기하셨습니까? 예? 끝까지 사랑하시고 정말로 내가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품어줬는가? 아니면은 야, 이거 하다 하다 안 되겠구나. 그래, 나 신경 안 쓸 테니까 너는 네 인생 살아라. 난 내 인생 살 테니까. 시작한 것은 끝까지 아름답게 마무리되어야 되는데 그거 자체가 우리 힘과 능력으로는 할 수가 없다니까요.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이 올라오는 분노 게이지를 제어하는 것도 그렇고 내 게이지가 올려지면 올라가면은 내가 폭발하면 나는 한번 폭발해서 시원할지 모르겠지만은 그 폭발한 화산재는 주변을 향해서 이제 아름답게 퍼져나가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어려움이 계속해서 가중되는 거죠. 결국 몇 년 전부터 계속 강조하고 있잖아요. 성경에 힘들고 어려운 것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원수 사랑하라, 이 모든 것들 자체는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셨을 때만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 모든 것들은요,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없다라는 걸 주님도 알고 계셨어요. 우리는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주님 계셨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그분께서 행하시겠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건요, 내 스스로의 힘과 능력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내 인생 가운데 주님이 필요한 거예요. 천국 가기 위한 동아줄로서 예수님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 땅 하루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입니다. 사십이 절 봅니다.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구하는 자에게 주라는 것. 받는 게 익숙한 우리에게 구하는 자에게 줄 수 있는 것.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줄 게 있어야 주죠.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해줘요? 주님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그분이 주셔야지만이 줄 수 있는 은혜도 있잖아요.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돈 꿔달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꿔달라고 하면 어떻게 해줘야 돼?
줄 수 있으면 그냥 주고, 예? 없으면 못 주는 거죠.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냥 받을 생각 안 하고 주면은 그냥 주는 거고, 그 마음의 여유라든지 가진 것이 없거나, 야, 이거 주고 나서 이거 언제 돌려받지? 막 가슴이 조마조마하고 이게 잠도 못 잔다. 그러면 이제 줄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주님의 말씀은 줄 수 있으면은 주라는 것입니다. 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은혜, 주님께서 허락하실 것에 대한 기대함과 소망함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워지니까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잘 들으면 돼. 점점 세상에 여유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이해하고 용납하는 것, 관용하는 것, 서로 다른 부분이 있었을 때에 이것을 하나로 맞춰가거나 타협하거나 생각을 함께 모아가는 부분이 세상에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 어려움의 시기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서로서로 포용하고 또 관용하고 때로는 어리석게 보인다라고 할지라도 그 일들을 행해야 되는 누군가가 여전히 이 땅에는 필요하지 않을까. 그 일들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고요. 때로는 바보처럼 보이고 손해나고 어려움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리스도 예수 주님 때문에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됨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가 교회로 모여있다라고 한다면 그 안에서 먼저 서로서로 이해하고 용납하고 관용하는 것을 배우고 아버지의 사랑이 있어서 아, 이해하는 것은 이런 것이구나. 그 이후에 또 각각의 한 사람 한 사람이 속한 곳에 나아가서 주님의 사랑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 서로서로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고 또 공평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견디지 못하는 사회가 계속해서 이어져 간다면 사람들이 마음 둘 곳이 없고 사회의 온정을 느낄 수 없음으로 인해서 점점 더 사람들은 고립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어떤 기준에 미달되는 사람들은, 사회라고 하는 틀과 그 기준에 미달되는 사람들은 점점 더 고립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땅 가운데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말씀 가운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서도 존재하고 있음을 누군가는 삶을 통해서 증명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이고, 오늘 본문 가운데서도 주님께서는 이 부담스러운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면서 왜 해야 되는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아버지께서 주인 되심에 대한 기대함과 소망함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에 대해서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힘들거렸고 또 더워지기 때문에 불쾌지수는 계속해서 올라가는 이때에 오늘 본문 가운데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있으면 많은 부분을 이해하고 용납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질 거예요. 이 수치스럽고 또 명예가 상실되고 또 원망과 다툼이 있었을 때에 그것을 오히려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납하라는 주님의 말씀 자체가 우리 마음속에 새겨지게 되면 그 외에 오늘 본문의 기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상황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근거해서 주님 바라보시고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있어서 그 은혜와 충만함 바라보고 또 우리가 서로서로 베풀다 보면 다른 누군가도 그 받은 베품, 그 사랑을 통해서 그러니까 받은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다른 누군가를 향해서도 흘려보낼 수 있는 그 은혜와 충만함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 가운데 새 힘 얻는 또 귀한 삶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네 찬양하고 주신 말씀 삶을 통해서 좀 적용하고 나아가는 또 잠시.